오늘 발표할 논문의 제목은 V2X 포그컴퓨팅 시스템을 위한 경매 기반의 자원 분배 방식입니다. Fog computing은 클라우드 컴퓨팅의 일부 서비스를 fog 네트워크로 확장하는 기술로 사용자에게 가까운 곳에서 엣지 서비스를 호스팅하게 합니다. 따라서 서비스 시간이 다, 서비스 지연 시간이 단축되고 불필요한 bandwidth가 감소되며 높은 사용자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본 논문에서는 앞선 fog computing 기술을 V2X 기술에 융합하였는데요. local하고 신속한 서비스 요구에 대하여 다양한 V2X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 fog 서버, 그리고 차량으로 이루어진 본 시스템은 RSU fog 노드가 fog 서버로서 역할하게 됩니다. RSU fog 노드는 차량 또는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와 통신이 가능합니다. 차량은 또한 통신이 가능하고 컴퓨팅 능력이 있는 차량으로 가정하였습니다. RSU fog 노드는 데이터 센터로부터 제공되는 데이터를 caching할 수 있으며 이를 이용하여 차량에게 정보를 제공하거나 데이터 스트리밍 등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때 어떤 RSU fog 노드의 작업에 부하가 걸릴 수 있습니다. RSU fog 노드는 자신의 작업을 효율적으로 수행하기 위해 주변의 차량에게 자신의 작업을 offloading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RSU fog 노드의 작업에 차량의 컴퓨팅 자원을 할당하는 자원 할당 문제로 이 문제를 볼 수 있으며 이를 VCG 경매 방식을 사용하는 것을 제안합니다. VCG 경매 기반 자, 컴퓨팅 자원 할당에 앞서 가정사항은 차량 또한 데이터 processing을 할 수 있는 컴퓨팅 자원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경매 방식에서 RSU fog 노드는 자신의 작업을 할, 수행하기 위해 차량의 컴퓨팅 자원을 구매하는 구매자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은 자신의 컴퓨팅 자원을 RSU fog 노드에게 판매하는 판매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제안하는 경매 방식에서 차량은 자신이 얼마에 자신의 컴퓨팅 자원을 팔지에 대한 bid를 제출하게 되고 RSU fog 노드는 bid들 중에서 가장 작은 bid를 고르는 방식으로 어, 차량을 고르게 되며 차량에게 이에 합당한 인센티브를 제공하게 됩니다. 경매 과정은 아래와 같습니다. Auction이 시작되면 RSU fog 노드는 자신의 task 정보를 주변 차량에 broadcasting하게 됩니다. 이 broadcasting된 task 정보를 본 차량들은 자신이 경매에 참여하고자 할 때 해당하는 task에 따른 수행 시간을 계산하여서 입찰하게 됩니다. 그럼 그 후에 RSU fog 노드는 낙찰 차량과 가격 결정을 한 후에 해당하는 차량에게 가격을 알려주고 가격을 지불할 수 있습니다.
알에스유 포그 노드의 목적은 인접한 차량들 중에서 가장 합리적인 차량에게 자신의 작업 수행을 이관하는 것인데요. 비, 어, 가장 합리적인 차량은 자신의 작업을 수행하는데 비용을 최소로 하는 차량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목적식은 아래와 같이 표기할 수 있습니다. bid 비아이제이는 차량 i가 RSU fog 노드의 작업 J를 수행하기 위한 입찰가를 의미하며 엑스아이제이는 낙찰 여부를 나타내는 indicator variable로 비아이제이가 낙찰이 됐, 낙찰된 bid일 때 일 아니면 영을 나타내게 됩니다. 또한 차량은 bid할 때 자신의 컴퓨팅 자원을 사용했을 때 작업 J를 수행하는 데 걸리는 시간으로 해당 논문에서는 정의하였습니다. 지불되는 인센티브는 A식의 논문에, 아, A 논문에 나온 식을 인용하였는데 어, 여기서 B는 제출된 모든 bid의 집합을 의미하고 씨비는 목적을, 목적식을 만족하는 작업과 차량이 매칭되었을 때 해당 낙찰된 bid들의 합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목적식이 최소 합을 구하는 식이므로 bid의 합이 최소일 때를 어, 최소일 때 합을 의미하게 됩니다. 아래의 표기는 bid 집합 B에서 비아이제이를 제외한 집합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C, B, 비아이제이는 B에서 bid 비아이제이를 제외한 후에 목적식을 만족하는 매칭에서 낙찰되는 bid의 합을 의미합니다. 어, 이를 좀 더 쉽게 생각했을 때는 두 가지 경우로 볼 수 있는데요. 비아이제이가 낙찰된 bid일 때 어, 이 식이 씨비보다 크거나 같게 되므로 피아이제이는 비아이제이보다 크거나 같게 됩니다. 또한 비아이제이가 낙찰된 bid가 아닐 때는 해당 식이 씨비와 같게 되므로 그리고 엑스아이제이도 영이 되기 때문에 피아이제이는 영으로 결정하게 되게 됩니다. 이때 저희가 bid를 작업을 수행하는데 걸리는 시간으로 정의하였기 때문에 RSU fog 노드가 제공하는 인센티브 또한 시간으로 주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의미하는 시간은 RSU fog 노드가 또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으므로 RSU fog 노드의 자원이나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는 시간으로 인센티브를 지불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RSU fog 노드의 작업을 대신 위임하고 인센티브를 받는 차량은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나 RSU fog 노드로부터 인센티브에 해당하는 시간 동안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제안하는 논문에서는 fog computing 구조를 V 투 X 통신 상황에서 모델링하였고, fog 서버로서의 RSU fog 노드가 작업을 효율적으로 수행하기 위하여 주변의 차량에게 offloading하는 자원 분배 방법으로 VCG 기반 경매 방식을 제안하였습니다. Future work로는 VCG auction의 특징인 truthfulness, individual rationality 등이 있는데 이 특징들이 제안하는 환경에 적용되었을 때도 동일한 게 어, 동일한 특징을 나타낼 수 있는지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어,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